우리가 집착을 가지면 그 집착의 힘 때문에 다른 게 안 돼요. 나는 저 사람이 좋아가지고 그 집착을 가지니까 다른 게 오는데 처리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왜? 여기에 주파수를 에너지를 쓰니까 이거는 와도 모르고 지나가도 몰라. 집착은 내를 눈을 멀게 하는 거다. 집착은. 그래서 내 자식한테 집착을 가지고 내 자식한테 뭘 바라는 집착을 가지니까 눈을 멀게 해서 다른 것들을 얻지를 못해서 내 자식한테 더 큰 거를 줄 수가 없다. 이렇게 돼요. 집착은 내 눈을 가립니다. 내가 집착을 가지고 이루지 못해갖고 그 집착을 계속 가지면 내가 죽어서도 내 영혼은 떠나지를 못해. 그 집착 때문에. 이 집착을 끊어질 수 있게끔 정리를 해주는 게 그것이 우리가 제도를 해준다라고 하고 무슨 이제 그 일을 해 주는 거죠. 우리가 많이 갖추면 어떻게 되냐? 집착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일을 이루어냄으로써 나는 집착의 연결이 안 된다라. 진짜로 자식을 이롭게 하고 부모님을 이롭게 하면서 집착이 일어나질 않는다. 집착의 고리를 끊어라. 근데 끊으라 한다고 끊어지나요? 원리를 알고 바르게 가면 집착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. 욕심내지 마라. 안 내라 한다고 안 내지나요? 바르게 아니까, 바르게 사니까 욕심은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. 다 이루어지니까. 이런 거. 그래서 인간은 공부하고 교육을 받는 그런 환경에 지금 와 있는 거죠.